일사후퇴 때 피난 내려와 살다 정든 곳 두메나 산골 태어난 곳은 아니었지만 나를 키워준 고향 충청도. 내 아내와 내 아들과 셋이서 함께 가고 싶은 곳 논과 밭 사이 작은 초가집 내 고향은 충청도라오. 어머니는 밭에 나가고
드리겠습니다. 원래 정각 6시에 시작해야 되는데요.
아버지는 장에 가시고 나와 내 동생 논길을 따라 메뚜기 잡이 하루가 갔죠.
아직 좀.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 충청향우회 또 우리 이종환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임원 여러분들 그리고 아마 동네 회장님들 함께 자리에 계신 것 같은데 정말 이런 모임을 갖게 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른 향우회들은 제가 이렇게 모임하는 걸 못 봤거든요. 요즘에 영남 쪽에도 안 하는 것 같고 호남 향우회도 안 해요. 호남 향우회도 가보면 따로따로 놀아요. <laughs> 동네별로.
동구 밖에 기차 정거장
그래서 거의 이렇게 하지 않는데 우리 충의회가 여러모로 단합도 잘 되고 또 우리 이종환 회장님이 그랜드플레이를 아주 리더십도 참 좋으신 것 같아서 참 축하드립니다.
언덕 위에 하얀 예배당 내가 다니던 국민학교는 동네에서 제일 큰 집이었죠.
그동안에 우리 이종환 회장님은 우리 생활체육에서도 너무 오랜 기간 동안 또 우리 수석부회장님, 생활체육 회장님도 하시고 또 통합된 후에도 이제 통합하면서 이제 구청장이 하다 보니까 또 수석부회장 역할을 너무 잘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항상 고맙게 감사합니다.
내 아내와
또 오늘 또 마침 이종환 회장님이 보니까 초청장이 거기 돼 있어서 뽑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지금 못 가셨습니다.
내 아들과 셋이서 함께 가고 싶은 곳 논과 사이 작은 초가지 내 고향은 충청도의 이웃.
대신 인사드리고 먼저 가도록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 모처럼 또 모이셨을 텐데 즐거운 시간 되시면서 참 우리 향후 여러분들 또 즐거운 대화 하시면서 재밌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참 우리 사회가 복잡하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진단을 할 수는 있지만, 전에는 좀 획일적으로 이렇게 뭔 하나 방향을 쫙 정하면 막 그런 거 좋은 뜻을 이제 연초되면 막 좋은 뜻으로 막 해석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 뭡니까 옛날에 뭐죠 그 집에서 본 책력에다 보는 게 뭐죠 이 토정비결 맞아요. 이 토정비결 보면은 나쁘다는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다들 희망이 좀 좋은 얘기만 있어요. 다만 어느 쪽에 가면은 조심하라. 항상 조심하라는 얘기를 많이 있더라고요. 조심하라는 얘기는 결국 사람이 신중하게 살아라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고요. 누구하고 싸우지 마라, 조심해라, 뭐 이런 얘기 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어디 가면 금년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이러면 막 기대감에 또 좋게 살고 희망을 갖고 살잖아요. 실제 그런 일이 안 생기더라도 희망을 갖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정의 시간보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서 모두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먼저 가신 순국천을 및 충청인에 대하여 묵념 있겠습니다. 전체 묵념.
바로 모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참 귀한 우리 손님이 오셨습니다. 서울특별시 충청향우회 연합회 이랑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랑구 회장님 지금 노원구 회장을 이렇게 맡고 계시면서 서울시 연합회를 이렇게 책임지고 계십니다. 다음에는 김동수 고문님. 예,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해주세요. 예. 네. 유기천 고문님. 네. 네. 임현순 고문님. 명륜동에서 새마을금고 이사장을 또 이렇게 역임하고 계시죠. 네. 김한래 선임 부회장님. 아, 예. 박수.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성기현 우리 부회장님을 비롯해서 이시훈 부회장, 오경신 부회장님, 오현석 부회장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네. 같이 일어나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전 구의원이신 이수견 의원님 어디 계신가요? 네, 거기 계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김준명 우리 의원님 저 뒤에 계시죠? 네, 예, 예. 예. 정내천 전 창신지회장님, 아, <laughs> 저기 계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지난번에 많이 다치셨는데도 우리 그 연합회 행사 있을 때 여러 가지로 협조해 주시고 찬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김근성 인왕 지회장님, 네, 나오셨습니다. 네. 김선군 숭인지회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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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양각석 청명회 지회장님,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이승열 전 회장님이시죠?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 페이퍼 주는 대로 이렇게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동 운영위원장님, 이동 운영위원장님, 네, 저 뒤에 계십니다. 이게 지금 두서없이 소개를 해드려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지금 이쪽에서 메모해 주는 대로 이렇게, 예, 박병석 부회장님, 네. <laughs> 예. 그 다음에 일사가동 저기 <laughs> 김 누구, 아니 저기, 응. 김중한. <laughs> 예, 오셨습니다. 예, 일사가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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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외로 뭐 다 이렇게 소개해 드렸으면 좋겠는데 전부 소개를 해 드려야 되는데 다 못 드린 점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특별히 그 무학동의 유재봉 회장님, 지난번에 왜 우리 그 가재미 회를 맛있게 드셨죠? 그 유재봉 회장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다 됐어요. 네. 또 소개, 혹시 소개를 좀 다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적어준 대로 소개를 했습니다. 나중에 제가 또 소개할 분이 또 이렇게 명단이 올라오면 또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유윤종 혜화동 새마을 회장님이시죠? 어디 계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주태석 숙부회장님. 네, 어디 계신가요? 아, <laughs> 거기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박중근 이사님 어디 계신가요? 박중근 이사님. 박종호 회장님. <laughs> 아, 너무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이름을 다 기억을 못했어요. 네, 김영세 전 사무국장님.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배드민턴 그 같은 저하고 동호인인데, 미안합니다. 이 빼먹어서. <laughs> 예. 네. 그럼 저기 내빈 소개를 여기서 이렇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또 명단이 올라오면 그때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순서는 중앙의 표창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연서 귀하께서는 평소 생활이 타의 모범이 되어 자랑스러운 충청인으로 칭송받아왔을 뿐 아니라 정성어린 애향심으로 향후 간 친목과 향후의 발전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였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12월 15일 충청 향우회 중앙회 총재 김영수 대독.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현석 부장님은 뭐 행사 때마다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공로패 충청향우회 종로구연합회 운영위원 안명길. 귀하께서는 남다른 자력과 소신을 가지고 충청향우회 종로구 연합회의 발전을 위하여 불철주야 헌신하신 그 뜻을 높이 평가하여 충청인의 마음을 담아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2018년 12월 15일 충청향우회 종로구 연합회 회장 이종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진 촬영 한번 해주세요. 저희 앞에 보시고요.
네, 인사드리기 전에 두 분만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그 정성숙 우리 저 사모님 좀 일어나 보세요. 네, 자, 이분도 같이 걷고, 예, 예, 감사합니다. 정성숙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그냥 말없이 이렇게 와 계셔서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사직동에 살고 계시죠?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향은 충청북도 어디죠? 아, 보은이래요. 보은. 네, 감사합니다. 네. 보내면서 우리가 또 이렇게 송년회의 밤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해 주신 우리 임원님들, 그리고 각 동네 향우회를 책임지시는 우리 지회장님들, 또 참석해 주신 우리 이랑구 우리 서울연합회 회장님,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해 동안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참 정신없이 이렇게 한 해가 또 이렇게 금방 간 것 같습니다. 좀 더 남았네요. 그동안에 아직 정리 못하신 거 있으시면 아주 그 정리를 잘 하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황금대지해를 맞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그 산에 가고, 또 봄에는 꼭 시산제를 지내고, 또 연말에는 이러한 그 송년의 밤을 이렇게 가질 수 있는 것은 여기 계신 우리 그 지회장님이나 또 고모님들, 임원님들, 또 여기 나오신 회원님들 덕분에 무난히 이렇게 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황금대지해 내년에는 하시고자 하는 모든 그 소원을 다 이루시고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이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면서 또한 우리 충청향우회 연합회가 더욱더 이렇게 발전을 해서 그야말로 전국에서 제일 가는 연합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이렇게 화합해 주시고 소통을 하시면 틀림없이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1년 동안 살면서 정말 요즘 좀 쌍말로 미친놈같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미친놈같이. <laughs> 정신없이 살았죠. 뭐 사업도 해야 되고 또 제가 맡은 단체도 이렇게 전부 챙겨야 되고 또 우리 충청향우회도 이렇게 잘 챙겨야 되는데 우리 임원들에게 너무 죄송스럽고 또 우리 임원님들에게 너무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향우회 연합회를 위해서 인성록 우리 산악대장님, 운영위원장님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원구 회장을 8년째 맡고 있으면서 서울시연합회장을 맡고 있는 이남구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2018년도 종로구 연합회 충청향우회 송년회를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참 이 향우회를 하는 것이 힘듭니다. 우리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하시느라고 고생하신 이종환 회장님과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고 고생하신 관계자 여러분에게 뜨거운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이종환 회장님 중심으로 우리 종로구 충청향우회가 똘똘 뭉쳐서 서울에서 제일 가는 종로가 우리 서울의 중심이지 않습니까? 중심과 마찬가지로 서울에서 제일 가는 향우회로 또 거듭나고 해서 서울시와 우리 또 중앙에 아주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향우님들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종로구 향우님들 내년 새해에도 항상 좋은 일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열 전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이승열입니다. 제가 향우회장을 좀 오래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많이 발전이 됐는데 좀 사람 좀 많이 나오시면 참 좋겠네. 힘이 되시고. 하여튼 뭐 제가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한번 같이 우리 이종환 의장님, 제가 회장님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네, 앞으로 좀 많이 사랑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참 그 무술년을 보내면서 이렇게 종로구 충청향우회가 송년회를 개최하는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충청향우회는 초대 김영하 회장님이 아마 열심히 하신 것 같고 우리 이승열 회장님께서도 많은 그 고생을 하셨습니다. 특히 우리 이종환 회장님은 정말 종로구의 의장도 겪으셨고 지금 저하고 같이 새마을금고 이사장을 맡고 있으면서도 그 어려운 근무를 많이 성장하시고 능력이 있으시고 아주 훌륭하신 분이고 종로에서 가는 데마다 지역을 떠나서 존경을 한 몸에 받는 그런 훌륭하신 분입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훌륭한 분 아래 훌륭한 명장 아래 훌륭한 그 군사가 있듯이 우리 이종환 회장님께서 잘 이끌어주셔서 우리 충청향우회가 이렇게 날로 날로 발전하는 거 보면 저도 많은 감명을 받고 정말 참 흐뭇합니다. 앞으로 저도 시민아마 조그마한 시민아마 여러분과 더불어서 도움이 된다면 같이 열심히 돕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아까 좋은 말씀 많이 하셨지만 2019년에는 기해년이죠. 황금돼지 좋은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가정마다 다 우리 못 다 이루신 꿈 다 이루시고 황금돼지처럼 날로 날로 발전하셔서 우리 향후에 여러분들이 만복이 깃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왕 충청향우회 회장 김근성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해는 행정구역으로 하면은 청원 효자동이고요. 그 다음에 지역으로 얘기하면 인왕산의 남쪽 기슭과 동쪽 기슭에 분포되어 있는 회원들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연합회가 잘 되도록 협조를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연말 모든 일 잘 끝마무리 하시고 내년에 좋은 일 가지시기를 빌면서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김근성입니다.
예, 이런 자리를 이렇게 참 마련해 주신 우리 이종환 회장님께 인사 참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저를 인사까지 하게 해주신 우리 사무국장님 고맙습니다. 저는 충청도 충남에 살고 있고요. 지금 종로 지구의 숭인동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 이 자리를 <laughs> 참 배낭을 했으니까 참 말이 잘 안 되네요. 예, 앞으로 참 이런 자리를 자주 참석해서 인사말도 좀 배우고 우리 좋은 일만 있도록 이게 많이 배우겠습니다. 우리 이 충청도 향우회가 항상 발전하고 축복받는 이 총회가 되도록 많이 협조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수견입니다. 네, 사실 며칠 전에 발을 다쳤는데요. 오늘 우리 충청향우회 송년회는 정말 중요한 우리 그 단체고 또 우리 제가 모시던 우리 이종환 전 의장님이시고 또 해서 제가 꼭 인사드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충청향우회 종로연합회 송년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지금 앞서서 우리 그 김영조 구청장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정말 그 향후에 송년회는 우리 충청향우회가 유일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 이종환 전 의장님, 지금 회장님이 리더십과 우리 여기 함께 계신 임원진과 한 분 한 분들이 다 같이 동참해 주셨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올 이 송년회를 통해서 더욱더 충청향우회 연합회가 발전되기를 기원드리고요. 내년엔 더욱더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고 우선 이종환 의장님 돈 많이 버셔야 더 리더 잘하시잖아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고요. 향후에 더욱더 잘 더 발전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하겠습니다. 김준영입니다. 끝까지 이렇게 또 마이크를 주셔가지고 우리 이수견 의원 전 의원님한테 그만 혼자만 하셔도 충분할 건데 깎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기해년에 또 우리 황금 돼지띠에 항상 대박 나시고 첫째 건강이 우선입니다. 건강하시고요. 하여튼 저희는 열심히 손잡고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12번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7월 15일 날 고등학생 2명을 갖다 추천해서 장학금 1인당 50만 원씩 수여식이 있습니다. 그 전에 저기 그 충남사랑 대학생이 있었는데 그거는 기금 때문에 저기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냥 고등학생 2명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저기 2명 있으니까 학업 성적도 물론 필요하고요. 그 회원님들 이렇게 좀 참여도 그런 거 있으신 분들 추천해서 좀 올리니까 2019년도에도 무슨 일 있으면 거기 해주세요. 추천을. 그리고 1년 동안 그렇게 다 참석해 주시고 오시고 찬조해 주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좀 해서 빛나게 하고 식사도 맛있게 대접하려고 이제 했습니다. 어떻게 의문사항 있으신가요? 네, 없습니까? 네, 이대로 이제 정식 행사는 예, 마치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예, 다음은 케이크 절단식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예, 네, 앞으로 나오세요. 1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축하의 의미에서 하겠습니다. 예, 웃으세요. 하나, 둘, 셋, 웃으세요. 네, 웃으면 모델료 나옵니다. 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 마셔버렸어요? 여기 더 주세요. <laughs> 앞에 있는 잔을 따라주세요. 예. 음료수든 술이든, 예, 따라주세요. 네. 네. 준비되어 하세요.
회장님의 명을 받들어 건배를 제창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연합회 충청향우회 발전을 하면은 우하여 하고 크게 쳐주십시오. 예. 대한민국 충청향우회 연합회 발전을 위하여.
감사합니다.